콩팥 건강해지려면 이 과일과 친해지세요. 콩팥이 망가지면 회복이 거의 불가능합니다. 이 과일들로 미리 지키세요. 첫 번째, 사과. 칼륨, 인, 나트륨 함량이 낮아 콩팥에 부담 안 줍니다. 케르세틴과 항산화제가 풍부해서 콜레스테롤과 혈당 조절까지 도와줘요. 두 번째, 수박. 구십삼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신장 강화하고 요로 감염 막아줍니다. 방광염, 신장결석 예방에 최고이고 칼로리도 백 그램당 이십 킬로칼로리로 낮아요. 세 번째, 크랜베리. 요로 감염 예방의 대표 과일. 칼륨 함량 낮아 신장 질환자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파인애플. 강력한 이뇨 효능으로 신장 건강 개선. 브로멜라인 효소가 염증 진정시키고 신장결석 위험 낮춰줍니다. 다섯 번째, 딸기. 칼륨, 인 함량 낮고 항산화 성분 풍부. 신장 보호하면서 비타민씨까지 보충됩니다. 오늘부터 이 과일들로 콩팥 건강 지키세요. 더 많은 정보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